반갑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대학교 전공들 조사를 해서 전공 비디오를 쭉쭉쭉쭉 만들고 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로 관심 있는 것 중에 속성 프로그램들 있잖아. 의대, 치대, 약대가 보통은 팔 년 이상을 다녀야지 정상인데 학부 사 년 다니고 그 다음에 전문대학원 과정을 가야 되는데 요거 대학 사 년을 안 다니고 이 년만 다니고 전문대학원 가기. 아예 이걸 combine돼서 육 년, 칠 년, 팔 년 프로그램 이런 것들 있잖아. 그거를 조사를 해서 설명을 좀 해볼까? 근데 이게 우리 유학생 입장에서는 지원이 그렇게 녹록하진 않을 수는 있지만 치대부터 한번 얘기를 해보자 해서 오늘 치과대학을 준비를 해왔어. 기본 사항은 뭔지, 어떤 조건들이 있어야 하는지, 속성 프로그램에 관한 그 combined six year, seven year 프로그램은 어떤 조건들을 다는지, 무슨 프로그램이나 인기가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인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 자, 미국 치과대학이요. 그래서 dental 프로그램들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보려고 그래. 자, 일단 학교들은 그러면 치과대학은 미국 전체에 몇 개나 있니를 한번 알아볼까? 이게, 이게 무슨 아무나 갖고 있는 일반 대학원과가 아니걸랑. 그래서 거기 과부터 한번 알아보자. Dental Education 홈페이지를 찾아가지고 거기서 한번 갖고 온 것인데 미국 전체에 있는 dental school을 여기 다 표시를 한 거야. 이게 뭐 사립학교, 공립학교 이렇게 해놨고 세모, 네모, 빨간색 같은 중요하지 않고 이 줄을 쭉 보자는 거지. 주로 이제 큰 주들에 몰려 있기는 하기는 한데 알라바마부터 아리조나, 캘리포니아 학교들 많고 커네티컷, 콜롬비아, 플로리다도 있고 일리노이스. 이게 여러분들 쭉 내려가긴 하는데 이제 궁금하면은 비디오를 포즈를 하고 보셔도 좋겠고 이 비디오 아래다가 링크는 올려놓은 놓게 참고해서 봐주세요. 미시간, 미시간 dental도 유명하지. 미시간 있지. 그다음에 쭉 내려오면은 네브라스카, 네바다, 뉴저지, 뉴욕도 학교 많지. 콜롬비아도 있기는 있고 엔와이유도 있고 뭐 이렇게 돼 있어. 노스캐롤라이나, 오하이오, 오클라호마, 오레곤주도 있고 펜실베니아도 좀 있어. 그 중에 아이비리그는 유펜이 있는데 이거 유펜 단독 프로그램은 아니고 조인한 프로그램이긴 한데 있긴 있다. 그 다음에 쭉 내려오면 테네시, 텍사스, 유타, 뭐 쭉 워싱턴, 위스콘신, 캐나다, 캐나다는 별도긴 하지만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기본부터 얘기하고 넘어가자. 보통 의대든 치대든 약대든 뭐라 그랬어 아까? 사 년을 하고 전문대학교 사 년에서 팔 년을 다녀야 돼. 근데 치과대를 가기 위해서는 보통 학부 때든 gap year를 하든 어쨌든 하든 시험이 대학교 갈 때 고등학생들이 SAT, ACT가 필수인 것처럼 DAT 시험, Dental Admission Test를 꼭 봐야 돼. Dental Admission Test는 어떻게 생긴 구조인지 좀 이따가 얘기하기로 하고 pre-med든 pre-dental이든 pre-pharmacy든 단기 속성 과정도 있어. 그거를 오늘 집중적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 자, 그러면 DAT 시험은 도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기본부터 몇 개만 짚고 넘어가자니까 보면은 Dental Admission Test는 네 개 섹션이고 컴퓨터 테스트야. 컴퓨터 테스트니까는 사실 날짜가 조금 에스에이티나 ACT 같이 이렇게 일 년에 오 회, 육 회 지정이 된 것은 아니요. 그러니까 보기는 조금 더 용이해. 원하는 날짜에 갈 수는 있는 거야. 날짜가 다 오픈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오늘 봤으면 망했어. 그러면은 다음 주 시험을 또 가고 막 이렇게 바로는 안 돼. 구십 일을 기다렸다가 그 다음 시험이 응시가 되고 뭐 요런 거는 있습니다. 유효기간도 토플이랑 비스무리하게 이 년 뭐 이런 식으로 있어. 에스에이티랑 비슷한 면은 뭐시기요? 여기서 말하는 틀린 거에 대한 페널티가 없어. 그러니까는 모르는 게 나와도 어떻게 찍으라. 찍, <laughs> 찍어서 운이 좋으면은 하여튼 뭐 기본은 그렇대. 그래서 감점은 아니고 맞은 거에 대한 로우 스코어로 삼십 점 만점에 대한 환산을 한다. 네 개 섹션에 나눠서 시험을 본다. 뭐 이렇게 돼 있는 시험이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치과 의사 선생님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기본도 또 짚고 넘어가 보죠. 이걸 다 합쳐가지고 이따 프로그램 설명을 해야 되거든. 미국에서 치과 선생님이 되려면 디엠디, Doctor of Dental Medicine이나 DDS, Doctor of Dental Surgery 둘 중에 하나의 자격증을 갖고 있어야지 치과 의사 선생님이 될 수가 있어. 치과 대학에 입학하면 디엠디나 DDS 학위를 받으려면 그냥 학부를 뭐 생물과든 뭐 화학과든 관련된 어디를 나오고 DAT 시험을 봐가지고 사 년 과정 대학원을 오던지 아니면 아까 뭐라 그래, 단기 속성 과정인 쓰리 플러스 포 year 과정을 하든지 아니면 진짜 귀하기는 해. 몇몇 대학교가 안 하지만 그냥 제로 플러스 식스 과정이라고 하는, 솔직히 제로 플러스 식스는 아니다. 투 플러스 포라고 해도 됐을 것 같아. 학부를 이 년을 다니고 그다음 대학원을 가는 그런 과정을 요런 옵션 중에 어느 대학교든 일단 나와야 돼. 중요한 거는 뭐다? DAT 시험을 어딘가에서는 보고 dental school을 가야 되고 dental school에서는 이 자격증 시험, 의사 선생님 자격증 시험 디엠디나 디디에스를 따고 나와야만 한다. 요것이 관건이 되겠어. 자, 그래서 이 보통 과정 사 플러스 사 사 년제 학위로 나오는 것부터 한번 설명을 해볼까? 그냥 나오고 대학교 한 삼 학년 때쯤에 DAT 시험을 보는 것이요. DAT 시험을 한 삼 학년 때쯤에 보고 사 학년 끝나기 전에 지원을 해야 되니까. 근데 뭐 영문학, 뭐 실험을 포함한 생물, 화학 뭐 이런 것들 기본으로 해야 되는데 어쨌든 여기서 organic chemistry까지 들어야 돼. organic chemistry를 우리 학교 나오신 분들 중에 들어보신 분들 알겠지만 이거 듣고 어 chemistry가 이 정도 수준까지 해서 토하고서 어, 전과하는 사람들 꽤 있어. 하이 레벨 수업이야. 되게 빡세. 나도 솔직히 해보진 않았어. 들으면 주변에 사람들, 학생들, 우리 선배, 후배, 동기들 그 당시에 들으면서 낙오자가 꽤 나오는 organic chemistry까지도 바라봐야 한다. 그 정도 수준이야. 어쨌든 겁주려고 한 얘기는 아니고 하여튼 뭐 이쪽 계통으로 가면 누구나 듣습니다. 그 수업까지 들으라고 대학교가 어차피 강요를 하니까. 근데 이제 accelerated 프로그램을 한번 보자. 쓰리 플러스 포 같은 거 칠 년짜리 프로그램 뭐냐면 학부를 삼 년을 다니고 일 년 그 중간 과정 어딘가를 건너뛰어. 그러고서 대학원은 똑같아. 대학원 과정은 뭐 속성이 없어. 여기도 어차피 여기 사 년 다니고 여기 사 년 다니고 사 년은 다녀야 되는 것이요. 그런데 일부 치대 교육 과정을 받을 수 있고 뭐 삼 학년 때 보지 디에이티를. 그래 제출을 하고 사 학년 바로 없이 바로 합격. 그럼 대학교 그냥 그냥 이제 바로 입 들어가서 본과대 사 년을 다닌다. 뭐 이런 중간 대학교 때 학부를 일 년을 속성으로 좀 날려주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편할 것 같아. 그 다음에 다이렉트 엔트리인데 이게 그래서 제로 플러스 식스라고는 부르기는 하나 사실은 조금 투 플러스 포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는 게 처음에 이 년은 학교를 다녀요. 예과를 다녀요. 그래서 뭐 육십 학점 뭐 어쩌고 기본 지피에이가 이 학점 이상 뭐 이걸 넘으면은 그 다음에 시험을 봐가지고 이 학년 때 DAT 시험을 보게끔 요구를 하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본과 대학원 과정 사 년을 사실은 대학교 삼 학년 차가 될 때 그때부터 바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육 년을 다니면 이제 자격증을 따고 나온다. 이렇게 되는 프로그램도 있는데 이게 몇 군데 대학이 안 하기는 해. 근데 존재는 한다. 들어가기도 상당히 빡세긴 하겠지. 하지만 이 칠 년 프로그램 있잖아요.
요거는 조금 문이 그렇게 닫혀 있진 않아요. 조금 더 희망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는 있어. 그 칠 년 과정의 대표 학교가 엔와이유 Dental School이 있잖아. 그래서 엔와이유를 알아보자. 엔와이유를 알아봤더니 뭐라 그래? 세 번째로 오래된 학교고 미국에서 가장 큰 전체 의사 선생님의 십 퍼센트가 이 학교 출신이다 할 정도로 미국에서 가장 의사 선생님 배출이 제일 많은 학교래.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number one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 제일 하여튼 popular, 제일 사람들이 몰리는 학교다 해서 그 프로그램은 어떤지 상세하게 좀 찾아와 봤더니 글씨가 좀 작긴 하지만 위에서부터 쭉 읽어줄게요. 여러분 봐봐. 이제 다른 학교들도 이런 식이야. 좀 이따가 얘기할 뭐 유펜 뭐 이런 거 다 이런 식이야. 엔와이유에서는 seven year combined program dental school을 해. 그래서 학부는 삼 년을 나오고 대학원을 사 년을 나오는 과정 이렇게 돼 있어. 여기서 설명하면 뭐라고 돼 있냐면 처음에 삼 년은 under를 나오고 나머지 사 년은 전문 대학원을 한다. 아까 뭐 말한 그 커리큘럼하고 똑같아. 자, 비에이를 받지. 학부를 나왔으니까. 그리고 디디에스도 받지. 치대를 나왔으니까. 그거를 가지고 나오는 두 개의 자격증을 가지고 나오게 된다는 거고, 고등학생이 high school 때 그냥 direct하게 이 치대 과정을 combined 아까 뭐야 쓰리 플러스 포를 그냥 고등학교 때부터 바로 direct로 지원을 할 수가 있어서 합격이 되면은 요 길로만 가는 거지. 그 이해가 되지, 여러분? 아예 애초부터 나는 치과 선생님이 되겠다 하면은 이 길을 선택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고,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이게 일단 들어오면은 그 다음부터 뭐 엉망진창 놀아도 뭐 다 졸업장을 주고 다 치과 선생님 만들어주냐? 그게 아니, 아니겠지. 말이 되니? 이게 얼마나 중요한 직업인데. 그러니까는 일정 수준의 지피에이를 유지를 해야 돼. 그게 보통 B학점 이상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dental school을 갈 때 그들의 필수 조건을 맞춰야 돼. 그러니까 디에이티 시험 몇 점 이상, 뭐 아주 높진 않아요. 이렇게 미리부터 들어온 자들은 기본만 해주면 돼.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지피에이가 뭐 B와 B 마이너스 이상 요렇게 학교마다 다르게 부르기는 하지만 그거 넘겨주면 되니까 막 all A를 받아야 되고 이런 정도는 아니야. 하지만 C는 또 안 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런 기준이야. 디에이티 기준도 있고 디에이티는 보통 시월 시험 이후 거를 보라, 삼 학년 때 보라 이렇게 추천을 한다. 그러고서는 또 다 된 게 아니야. 인터뷰도 해. 면접도 있어. Admission의 어, 마지막 단계는 인터뷰가 있습니다. 요런 거를 다 걸치면은 오케이, 삼 년에서 사 년 플러스로 왔는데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는 본과로 대학원으로 넘어가는 거를 통과를 시켜준다. 거의 되지. 이게 문턱이 있기는 있는데 문턱이 막 엄청 벽처럼 높아서 못 넘고 이런 건 아니야. 참고만 하세요, 여러분. 자, 여기 웹사이트는 Combined Early Assurance Dental Program이야. 그러니까 아까 그 Accelerated 된 거 뭐 쓰리 플러스 포, 투 플러스 포, 제로 플러스 식스 이런 애들 six to seven year 프로그램들을 모아놓은 학교들이다 하는 건데, 이거는 이 대학교를 나오고 옆에 대학원 가가지고 dental school을 가야 된다 뭐 요런 것. 그러니까 우리 대학교가 dental은 없어. 근데 옆에 대학원 가서 들어. 근데 우리가 고등학생 심사를 받을 때 애초에 우리 학교를 삼 년 다니고 옆에 대학원 가서 dental을 사 년을 다니는 join 프로그램으로 운영을 하기는 한다. 뭐 이런 어쨌든 존재가 있기는 있는 학교는 여기서 죄다 모아놨나 봐. 쭉 참고만 하시고 학교들 보세요. 리하이는 University Pennsylvania Dental Medicine이랑 join을 해서 하는 거지. 뭐 요런 식이라는 거야. 어쨌든 물렌버그도 유펜이랑 같이 join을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엔와이유는 그냥 지네 엔와이유다. 자, 요런 식으로 어쨌든 우리 대학교를 들어올 때 join이 되어 있기만 하면은 여기서 다 잡아놓기는 했어. 그래서 쭉 보시고 터프스는 터프스 본인의 dental 프로그램이 있는 거고 쭉 내려오면 눈에 띄는 데가 또 어디 있을까? 유펜 Dental Medicine 보니까 다른 학교랑 join된 데 많아. 유펜이 한 네 군데인가 join이 같이 되어 있는 것 같던데. 어, 이거 봐, 그래. 빌라노바도 유펜이랑 join이 돼 있고, 뭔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이런 식이요. 그래서 총 육십오 개의 대학교가 그 accelerated 된 six, seven year dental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다라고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는 이게 한국 사람들한테 우리 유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하는 그나마 좀 브랜드 가치라고 해야 되냐, 그나마 우리 한인 사회에 좀 인지도가 있는 학교들의 six, seven year 프로그램이 있는 학교들을 정리를 해놓은 사이트예요. 그래가지고 봤더니 보스턴 칠 년, 케이스 웨스턴 육 년짜리 프로그램 해서 칠 년 프로그램도 제공해. 이 학교들이랑 join 프로그램이요. 그 다음에 엔와이유 자체 칠 년 프로그램, 그 다음에 Southern Illinois School of Dental Medicine 칠 년 자체 프로그램, 그 다음에 University Detroit Mercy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면 돼. SUNY Buffalo는 연계된 학교 많아. 그 다음에 일리노이즈 Dental은 팔 년 프로그램인데 팔 년은 조금 이상하기는 하다. 그냥 사 년 학부 나오고 디에이티 시험 봐서 그냥 일반 사 년으로 온 거 아닌가? 이건 좀 웃긴데. 어쨌든 뭐 하여튼 이때. 그리고 유펜은 아까 말했지만 네 개 대학교랑 같이 combined 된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이요. 자, 여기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또 찾아서 볼 수는 있겠지. 이런 전공 비디오들이 많은 사람들이 다 보지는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 고등학생 여러분께서 이렇게 좀 지식을 좀 이런 것도 있고 저런 것도 있고 나의 관심사가 저런 것도 될 수 있을까를 알아보기엔 좋은 자료가 될 것 같아서 일단 비디오를 해서 탁탁 저장을 해놔야지. 그래야지 미래에 우리 학생들이나 고객분들이 부모님들이 보시고서 아, 이게 참 유익한 정보였다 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모든 전공을 지금 다 태클해 나가고 있는 것이요. 오늘도 비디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필요하신 학생들 공유, 댓글, 궁금한 것들 다 환영입니다. 또 치대를 다니셨거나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 여기에다가 댓글로 좀 이런 유익한 정보들, 왜냐면 내가 전공은 아니니까 같이 공유를 해주셔도 최고일 것 같아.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나는 공부 조금 더 해서 다음 시간에 찾도록 할게. 여러분들도 학생 여러분들 시험 잘 보고 공부 열심히 하고 다음 시간에 보자. 바이바이.